강원도 춘천 초등학교 앞입니다. 스쿨존이라 속도 제한이 붙습니다. 전국 대부분 그렇듯 시속 30km. 그런데 학생이 없는 밤에는 바뀝니다. 시속 50km입니다. 시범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앞서 경찰은 전국적으로 이런 곳을 점차 확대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발표 직후 적용 시기를 놓고 운전자 문의가 쏟아졌습니다. 경찰 발표를 확인한 자치단체 역시 난감합니다. 당장 올해는 어렵다는 반응입니다.
경찰청 매뉴얼대로 따른다면 사실은 뭐 올해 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 지자체는 없을 거예요, 전국적으로도.
이유는 교체해야 하는 표지판 때문 예산이 너무 많이 듭니다. 제 뒤에 보이는 게 가변형 속도 제한 표지판입니다. 일반 표지판과는 좀 다르죠. 이게 LED로 만들었는데 밤에도 잘 보입니다. 지금은 시속 30km인데 밤에는 시속 50km로 바뀝니다. 그런데 이게 개당 수백만 원으로 상당히 비쌉니다. 경찰은 표준안을 통해 스쿨존 양방향에 LED 표지판을 최소 서너 개 이상 달 것을 주문했습니다. 밤낮으로 바뀌는 제한 속도를 운전자에게 제대로 알려줘야 하기 때문인데 전액 지자체 예산입니다. 방호 울타리나 바닥면 도색 등을 합치면 스쿨존 한 곳당 설치비가 적게는 수천만 원, 많게는 수억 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루 이틀에 달 수 있는 사안이 아니에요. 시민을 불편하지 않게 괴롭히지 않게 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그걸로 혈세가 너무 과다하게 낭비된다고 하면 동의하지 못할 국민들이 많을 것이다. 저희는 이렇게 봅니다.
전국 어린이 보호구역은 16,000여 곳, 10분의 1만 고쳐도 수백억 원이 필요합니다. 주민과 학교 의견 수렴 절차도 진행해야 합니다. 발표 직후 경찰은 부랴부랴 일부 시범 지역만으로 한정한 상황. 현장 조사도 비용도 고려하지 않은 성급한 발표에 운전자는 혼란을, 지자체는 예산 부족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YTN 지환입니다.